이제 역동적 성화론의 마지막 부분, 성화와 회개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 가는 것을 성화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회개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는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거룩한 생활을 해나가는 과정을 회개의 개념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회개에 대한 칼빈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회개란 우리 육에 속한 것과 옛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하나님께 대한 참되고 진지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서 일으키는 것이다. 천오백삼십칠 년판 요리문답에서 칼빈은 다음과 같이 회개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회개는 세상의 악함을 뒤로하고 우리가 다시 주님의 길로 돌아서는 회심을 의미한다. 이런 회개의 결과는 우리의 중생에 달려있다. 중생은 두 부분으로 이어지는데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부패를 의미하는 우리 육을 죽이는 일과 그것을 통하여 사람의 본성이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영적 갱생이 바로 그것이다. 이런 회개의 교리는 천오백사십오 년판 요리문답에서 더 간략하게 정의가 됩니다. 회개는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나오는 의를 사랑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육에 속하는 것을 죽이는 대로 인도하심을 받으며 우리의 모든 행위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하게 된다. 기독교 강요에서는 회개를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참으로 돌아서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진심에서 우러나는 경외심에서 나오고 우리의 육에 속한 것들과 옛사람을 죽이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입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것들을 보면 칼빈의 회개 교리는 일종의 거룩한 생활을 위한 하나의 법칙이었습니다. 그것은 성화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경건 영성에 이르기 위해서 반드시 건너야 할 다리이기도 했습니다. 회개는 어떤 감정의 변화나 단순한 태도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외적인 면만이 아니라 영혼 자체 속에서의 변혁을 의미한 것입니다. 동시에 회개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일생 동안 이루어져야 할 과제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회개를 죽임과 살림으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옛사람의 죽임과 성령에 의한 살림에 의해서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회개에 있어서 첫 단계인 죽임은 본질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에게 들어온 죄로 가득한 부패를 파멸시키는 것입니다.
중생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죄의 세력과 싸워야 됩니다. 그 싸움은 죽는 순간까지 계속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을지라도 여전히 마음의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는 죄와 무관한 완전한 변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죄와 싸워야 됩니다. 칼빈의 회개론에 있어서 이것이 죄의 죽임입니다. 이런 죄의 죽임에 대한 신학적 기반을 더 개발해서 존 오웬은 독자적으로 죄죽임 신학을 개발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어떻게 죽이며 영적 정결에 이를 것인가, 하나님과 교제에 있어서 죄를 어떻게 죽여나갈 것인가를 교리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처럼 죄의 죽임을 언급한 칼빈의 회개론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죽이기 위해서 죄와 싸워야 됩니다. 죄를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또 성령을 의지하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악의 세력을 보혈의 능력으로 물리쳐서 날마다 죄를 죽이는 훈련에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의 역사하셔서 우리 영혼을 살리고 우리를 새 사람으로 이끌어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악에 얽혔기 때문에 매일 그 악의 세력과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악의 세력과 싸우는 죄 죽임의 첫 단계가 바로 회개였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런 회개의 과정에서 자기 부인, 십자가를 지는 것, 그리고 내세에 대한 깊은 묵상을 포함시켰던 것입니다. 특히 칼빈은 이 회개론을 전개하면서 내세에 대한 묵상을 강조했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악의 세력과 우리 영혼을 갉아먹는 죄의 세력과 싸우면서 우리가 주력해야 할 것은 내세에 대한 묵상. 존 오웬은 이것을 영적 생각, 영적 사고로 표현합니다. 존 오웬은 이것을 죄를 죽이는 한 방편으로서 아주 독특한 죄죽임 신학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죄를 어떻게 죽여나갈까? 영적으로 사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영적으로 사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그런 묵상을 삶의 습관으로 삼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더욱이 땅에 있는 것에 얽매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옛 사람을 죽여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동시에 십자가의 고난을 즐거워하며 내세를 묵상해 나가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진정한 성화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칼빈에게 있어서 회개는 성화에 도달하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할 높은 산이었습니다.